아하. 자월만도? 안 잡혔나? 나이스.
귀찮아서 못 움직이겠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뭐야 저거.
누군가가 실험에 다시 참가했습니다.
뭐냐?
소리 듣고 있어?
좋아야겠지.
고개 돌리지 말랬잖아.
하나 잡고. 일단 1kill 챙긴 거라 기분 좋은데요 이거? 이러면? 그냥 바로 부활하자마자 이제 우리 쪽으로 했나봐. 쟤는 또 뭐냐? 쟤는 또 뭐야? 나 궁이 없긴 해. 잡아줘. 나이스.
임무가
가고 있긴 한데. 어느 쪽으로 빠지지?
누가 만든 장치인지 몰라도 칭찬해줘야 해.
응, 여기로 도망갈 줄은 몰랐겠지. 반갑다. Nice. 1kill 더 추가. 잠깐만. 야, 그거는 아닌 것 같은데, 얘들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거 맞나? 야, 그거 맞으면서 바로 오면 어떡해, 루크야. 혼나야겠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짓거리를 했어, 너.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응, 궁극기까지! 나이스! 좋았다.
만들까 말까.
앞에 사람 있는데?
이걸 팔면 술을 몇 트럭을 사겠는걸?
응.
영웅은
아이고. 버티긴 했다, 내가 한 턴. 보여주나? 나이스! 좋다.
귀찮게 했을까?
응. 응, 써주나? 나이스. 아, 시체! 아, 진짜 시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뭐야? 아, 잘 풀렸다.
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
이러면 템은 다 뽑은 것 같은데? 아, 저거 빠르게 할까?
아무데나 앉아도 되나?
돈 없을 때?
마실 수 있는 걸 줘야.
응. 빨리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다른 화살이 있어야 돼.
응응. 안 됐다. 야,
금방
근데 궁을 못 쓰면 안 되는데?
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아, 아쉽다. 템이 너무 좋아서
아, 뭐야.
상대가. 이건 좀 아쉽네. 할만하지? 응응, 무난하게 1kill 좋구요. 뭐야, 저기 사람 있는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응응. 나 궁까지 써야 되나? 안 써도 되잖아, 그치? 아래쪽에 사람 있긴 한데 이러면
이건 아니네.
잡긴 했거든?
조용히.
아, 무슨 안 되지, 안 되지. 잡았다. 하나 잡았고. 쇼이치. <clears throat> 여기 있긴 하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하하. 잡을만도? 안 잡혔나? 나이스. 잡아! 죽여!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이스 사출! 사람 있는데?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앞으로 밀자.
급속 재생 효과가 준비되어 더 이상 부활할 수 없습니다.
잘 나갔다. 와, 저기 살았어? 아, 저기 안 밀리나? 오케이. 아, 못 먹었구나.
이런 전투일수록 휴식은 중요하죠.
이러면 좀 구도가 안 좋은데?
몰래 술 먹기 좋은 곳이네.
보자, 보자. 아, 자꾸 왜 MK를 누르냐?
설치 완료.
너희들 쭉 빼라, 그냥.
게 좋을 거야.
와, 싸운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이스. 아마 스킬 빠졌을 거거든요, 이거?
전장을 1위로 했습니다.
스킬 한번 빼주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이스, 좋아요. 이거 하나 더 잡으면 사출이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laughs> 일단 시체부터 칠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테오도르가 좀 앞에 가겠다네요?
잡긴 했다. 나이스, 좋아요. 두 명 잡았고. 사철인 것 같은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이스, 좋아, 좋아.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응.
다들 열심히네.
슈퍼선데? 뭐야, 저거.
임시 안전지대를 활성화.
셀린이 안 보여, 지금? 야, 너무 빨리 녹았다.
곧 보안 콘솔 주변이 최종 안전지대로 설정.
아이고. 아. 그치? 아. 한다 빠지고. 응. 아, 너무 아쉽다. 맛있다, 맛있다. 이제 저 고충강에서 오는 친구들은 조금 벙찌겠죠? 다 먹었으니까.
내
응. 잡았고. 공 박으면 될 듯? 나이스, 2kill. 야, 근데 점프대 탄다, 얘네들도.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응. 하나 잡았고. 좀만 더 천천히 안 되나?
모래가 반짝거리는
잡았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이스!
몰래 숨어.
아이고. 터져버렸는데? 아, 잡았는데. 크레딧이 없다. 이러면 탈출해야 될 것 같은데? 사람 있다. 아, 뭐야! 왼쪽 아래에 뜨길래 아닌 줄 알았는데. 왜 위에 있냐? 아, 아쉽다. 그러면 세 팀이었던 건가, 이거?